네, 안녕하세요. 중학교 3학년 노트 필기 수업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수업은 11단원 세계 속의 우리나라, 그 중에 첫 번째 중단원 우리나라의 영역과 독도에 대한 내용인데요. 우리 지난번 시간에 일반적인 영역의 의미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오늘은 우리나라의 그것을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역에 대한 내용이 이제 개념이 부족하신 분들은 여기 우측 상단에 있는 카드 클릭하셔서 지난번에 수업을 한번 듣고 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우리나라의 영역, 똑같이 영토, 영해, 영공으로 구성이 되어 있을 텐데요. 먼저 영토부터 보겠습니다. 우리나라의 영토는요, 헌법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헌법에는 우리 대한민국의 영토는 한반도와, 여기서 한반도라는 거는 북한 전역을 포함하는 개념입니다. 그래서 헌법상으로는 북한까지가 우리나라의 영토로 되어 있는 그런 개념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지금 북한이랑 전쟁 중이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헌법상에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 부속 도서로 한다. 부속 도서라는 거는 속해 있는 섬을 말하는 겁니다. 도서는. 우리나라에는 아주 작은 섬들까지 포함해서 약 3천여 개의 섬들이 많다고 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영토가 구성이 되어 있구나. 우리나라의 면적은 22.3만 제곱킬로미터인데요. 북한과 남한이 거의 비슷합니다. 그런데 북한이 조금 더 큽니다. 그래서 약 12만 제곱킬로미터 정도 되고요. 대한민국은 약 10만 제곱킬로미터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그런데 대한민국에서는 이렇게 움푹 들어간 바다를 댐으로 막은 다음에 땅으로 만드는 그런 사업을 많이 합니다. 그런 것들을 간척 사업이라고 하는데요. 그러니까 갯벌을 땅으로 넓히는 거죠. 바다를 땅으로 메꾸는 겁니다. 이런 간척 사업이 많이 이루어졌기 때문에 조금 더 영토가 확장되었다고 합니다. 자, 세 번째, 우리나라 전체의 영토는요, 이렇게 남북이 길쭉한 모양이잖아요. 그래서 남북으로 긴 형태, 이렇게 화살표처럼 되어 있기 때문에 남북으로 길게 위도대에서 길게 있는 나라는 대부분 어떤 특징이 나타나냐면 날씨가 다양합니다. 그래서 제주도는 엄청 따뜻한데 저 위에 북한의 중강진, 백두산 이런 데는 과거에 빙하가 있었을 정도로 엄청 추웠던 곳이라고 합니다. 지금은 물론 빙하는 없지만요. 그렇게 다양한 날씨, 기후가 나타나게 된다. 영해는요, 좀 독특합니다. 세 가지로 좀 나누어서 봐야 되겠는데요. 우리나라의 영역에서는 이 영해 부분이 제일 중요합니다. 영해는 어떤 해안이냐에 따라서, 해안에 따라서 그 시작하는 기준선, 기선이 달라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걸 잘 기억을 해주셔야 됩니다. 가장 기본적인 건 1번 동해안, 울릉도, 독도, 제주도입니다. 동해안은 이제 모양이 이렇게 단순하잖아요. 그리고 울릉도, 독도도 그렇고, 그래서 여기는 가장 기본적인 통상 기준선, 일반적으로 일상생활에서 사용된 통상 기선에서 우리 지난번에 배운 것처럼 12해리까지의 거리가 그 안쪽이 우리나라의 영해에 해당됩니다. 자, 이때 여기에서 통상 기선이 어떤 것인가 한번 좀 정리를 해볼 텐데요. 통상 기선은 보통 자, 요런 문제가 많이 나옵니다. 잘 기억해 주세요. 이 단어 어려운 거라서 최저조위선을 사용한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최저조위선은 좀 이렇게 한자로 써서 어려운데 쉽게 말하면 이게 우리나라 밀물과 썰물 있잖아요. 근데 썰물 때의 해안선을 최저조위선이라고 말합니다. 자, 여기 그림 볼게요. 자, 육지와 바다가 있으면 이렇게 바닷물이 이렇게 쭉 길게 밀고 들어오는 밀물과 그리고 반대로 쭉 빠지는 썰물이 있겠죠. 그런데 이 밀물때의 해안선과 썰물때의 해안선이 서로 차이가 나면서 해안선의 기준이 달라지게 됩니다. 즉, 밀물 때는 여기가 해안선의 기준이 될 텐데 썰물 때는 여기가 해안선의 기준이 되잖아요. 근데 우리나라의 입장에서 생각해보면 요쪽에 기준선을 잡는 게 육지도 넓어지고 바다도 좀 더 바깥으로 여기서부터 12해리니까 나갈 수가 있겠죠. 그래서 대부분의 나라에서는 영해의 기준선, 기본이 되는 선을 여기 썰물때의 해안선을 기준으로 삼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가 영해의 기준이 되게 되는 겁니다. 즉 영해의 기준, 요것이 바로 통상기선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여기를 기준으로 해서 요쪽 안쪽이 우리나라의 영토가 되겠고요. 그리고 여기서부터 12해리까지의 바다가 우리나라의 영해가 되는 거겠죠. 자, 이런 식으로 최저조위선이 어디다? 바로 여기 썰물때의 해안선이다. 이렇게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최저조위선이라는 단어가 많이 나오니까 여기를 기억해 주세요. 자, 그래서 밀물때의 해안선은 기준으로 삼지 않는다. 썰물때의 해안선을 기준으로 삼는다 라는 것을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썰물때의 해안선 기준으로 삼아 볼게요. 자, 그러면 동해안은 이렇게 단순한 기준선이 되겠죠. 그리고 울릉도, 독도 여기도 이렇게, 그리고 제주도도 이런 식으로 단순한 그냥 썰물때 해안선을 기준으로 삼아서 기선이 이제 지정이 됩니다. 그럼 여기서부터 12해리 이제 보면은 이렇게 크게 나타나진 않습니다. 12해리는 요 정도의 크기라서 이렇게 해서 여기에 이 넓이가 12해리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이쪽 안쪽에 바다 있죠? 여기 그 다음에 울릉도, 독도도 똑같이 마찬가지로 12해리씩 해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쪽 안쪽에 바다가 우리나라의 영해가 되는 겁니다. 제주도도 똑같겠죠? 제주도도 똑같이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자, 그런데 자, 보세요. 서해안에도 똑같이 여기 썰물때 해안선 기준으로 만약에 12해리를 나가면 요만큼의, 이거는 지금 필기 안 하셔도 됩니다. 요만큼이 요렇게 영해가 지정이 되겠죠. 그러면 간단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우리나라에는 아까 영토에 섬이 엄청나게 많다고 했습니다. 근데 이 작은 섬들이 지도에 잘 보이지 않지만 되게 먼 바다에 나가 있는 경우가 있어요. 자, 어떻게 되냐면 요런 식으로 요렇게 요렇게 서해안 앞바다에 요렇게 섬들이 특히 남해안에 요런 식으로 많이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 만약에 여기 해안선에서부터 기준으로 영해를 삼아서 요 안쪽이 우리나라 해군이 지키는 바다가 되면 이 섬들은 영해 바깥에 있는 거잖아요. 그럼 우리나라의 보호를 못 받게 되는 상황이 되죠. 자, 이러면 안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독특한 섬들이 많은 복잡한 경우에는 기준선을 새로 하나 더 만듭니다. 그게 뭐냐? 바로 2번의 서해안과 남해안에는 섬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기준선을 달리하는데 그 기준선을 직선 기준선, 직선 기선이라고 부릅니다. 어떻게 만드는 거냐면요. 가장 바깥에 있는 섬들을 이렇게 그냥 직선으로 가상의 선으로 연결시키는 거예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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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쭉쭉 이어져서 이런 식으로 가게 됩니다. 자, 그러면 해안선에서 12해리가 아니라 여기 가상의 기준선에서부터 다시 12해리가 나가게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부터 12해리까지다. 똑같죠? 우리나라의 영해는 12해리라는 건 똑같은데 그 기준선이 동해안처럼 단순한 곳과 서해안, 남해안처럼 섬들이 많아서 뭔가 문제가 생긴 곳이 달라진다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서 다시 12해리가 나간 곳까지가 우리나라의 영해가 되는 거겠죠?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영해가 좀 더 바깥까지 이어지겠죠? 여기서도 12해리 나가면 이렇게 제주도랑 겹쳐서 이런 식으로 형성이 될 겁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우리나라의 영해가 여기 안쪽까지, 여기는 이렇게 길게 만들어지겠죠? 자, 이렇게. 그래서 동해안보다 서해안, 남해안의 영해가 더 길게 이어집니다. 자, 이게 끝이에요. 근데 하나가 남았죠. 여기 부분은 선생님 지금 안 그랬습니다. 왜 그럴까요? 세 번째, 동그라미 3번 내용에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그 전에 직선기선 한번 정리 좀 하고 갈게요. 직선기선은 뭐냐면 가장 바깥에 튀어나가 있는 섬들을 연결해서 만든 가상의 기준선이다. 그래서 요 직선을 가상의 기준선으로 생각해서 가는 게 직선기선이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여기가 문제가 됩니다. 세 번째. 자, 여기는 왜 문제냐면 일본에 여기 섬이 있어요. 이 섬의 이름이 스시마 섬, 과거에 대마도라고 우리나라에선 불렀죠. 그런데 이 스시마 섬과 우리나라의 부산 사이에 간격이 너무 짧습니다. 되게 가까이 있어요. 사실 이거보다 더. 그러면 문제가 어떻게 되냐면 여기서부터 12해리를 이렇게 가고 스시마 섬에서도 12해리를 가면 이렇게 영해가 서로 겹치면서 영해는 외국 선박이 함부로 못 들어오잖아요. 그러면은 다른 나라 배들이 이렇게 가다가 여기를 지나갈 때 문제가 생깁니다. 이거 한국에도 말해야 되고 일본에도 말해야 되고 복잡하겠죠. 그래서 자, 요쪽에 있는 바다를 우리가 대한해협이라고 부르는데요. 자, 일본에서는 지네 나라 말로 이제 스시마 해협이라고 부르는데 우리나라에서는 대한해협이라고 부릅니다. 대한해협에서는 외국 선박의 통행을 좀 더 쉽게 도와주기 위해서 우리 일본과 한국이 서로 양보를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기준선을 여기 남해안에 있는 직선 기선으로 사용하는데요. 직선 기선에서부터 12해리까지 가면 너무 넓으니까 여기서는 자, 중요합니다. 잘 기억해 주세요. 아주 짧게 3해리까지만 영해를 지정하도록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이렇게 아주 짧게 3해리, 여기서도 3해리 이렇게 가면은 서로 영해가 아주 짧게 되겠죠? 그러면 이렇게 그어질 겁니다. 그래서 이쪽에서는 우리나라의 영해가 엄청 짧게 만들어졌구나. 왜? 외국 선박이 이 대한해협을 통과할 때 좀 편의를 봐주기 위해서 외국 선박들이 우리나라 일본과 거래를 많이 하니까 또 러시아로 가는 경우도 있으니까 이동을 위해서 한국과 일본이 서로 양보했구나. 이런 식으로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나라의 영토와 영해까지 지금 그림까지 같이 확인을 해봤는데요. 세 번째, 영공에 대해서 적어볼게요. 영공은 너무 내용이 적어서 그냥 간단하게 여기다가 적겠습니다. 영공은요, 그냥 똑같습니다. 우리나라의 영토 그리고 영해의 수직상공 이렇게 그냥 간단하게 적고 넘어갈게요. 오늘 칸이 좀 부족해서 이렇게 적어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그러면 이제 우리나라의 영토, 영해, 영공에 대한 내용을 모두 정리를 해봤습니다. 중요한 거는 북한까지가 우리나라의 영토가 되고요. 바다는 기준선이 달라진다. 그리고 대한해협에서는 거리도 달라진다. 기준선이 달라진 이유는 섬들이 너무 바깥에 있어가지고 영해 바깥에 있기 때문에 가상의 직선을 파란 색깔로 그어주고 이렇게 만든다. 자, 그러면은 지도에서 가상의 파란 색깔 선은 직선 기선을 나타내는 거고요. 빨간 색깔이 우리나라의 영해가 되는 거겠죠. 자, 그럼 여기까지 영역에 대한 내용을 마치고요. 다음으로 우리나라의 배타적 경제수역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간단한데요. 배타적 경제수역은 지난번에 수업을 들었으면 여러분이 다 아실 텐데 되게 넓은 경제적인 바다잖아요. 근데 문제가 우리나라는 이렇게 지도에서 보면은 일본과 중국이 앞을 막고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의 배타적 경제수역은 중국 그리고 일본과 겹치는 부분이 매우 넓게 나타납니다. 그래서 대부분 지역이 겹치게 돼요. 그럼 어떻게 되냐면 우리나라에서 이렇게 기선을 기준선 기준으로 쭉 나가서 배타적 경제수역을 선정을 해야 되는데 여기가 일본이랑도 겹친단 말이에요. 자, 여기서도 이런 식으로 나가겠죠. 독도랑 울릉도도 기준선이니까. 근데 일본과 이렇게 겹치게 됩니다. 일본에도 여기 섬들이 있어요. 그럼 이렇게 겹치게 되면 우리나라는 넓지 못하겠죠. 그럼 어떻게 싸울 수가 없죠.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어업과 관련된 협정이라고 해서 협정을 통해서 국가 간의 약속을 통해서 공동으로 관리를 합니다. 자, 그래서 한국과 일본 사이에는 한일 중간수역이라는 바다가 탄생했어요. 그리고 한국과 중국 사이에는 한중 잠정조치수역이라고 이렇게 서로의 배타적 경제수역을 조금 공동 관리하는 바다를 만들도록 했습니다. 자, 그래서 원래는 이렇게 쭉쭉 나가서 이 부분이 다 우리나라의 배타적 경제수역이 돼야겠지만 지금 문제가 있죠. 그래서 이쪽에 중국과 겹치는 부분 일부분을 제외시켰고요. 이런 식으로 일부 제외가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일본과 겹치는 부분 이런 식으로 제외가 좀 됐습니다. 동해안에서도 이렇게 여러분 교과서를 보면 좀 더 자세한 지도가 있을 텐데 대충 이런 모양으로 해서 자, 여기와 요쪽 바다는 서로 이제 중간 수역이 된 겁니다. 자, 이름은 좀 다른데 그냥 중간 수역이라고 적을게요. 그러면 나머지 바다 여기서부터 12해리가, 200해리가 나가서 원래는 있어야겠지만 좀 부족하니까 나머지 이쪽에 있는 바다가 우리나라의 배타적 경제수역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렇게 좀 더 쭉 나가서 여기는 조금 더 길게 해서 이 정도까지 이렇게. 자, 여기는 그리고 대한해협은 짧으니까 여기서 없어지고요. 동해에서 다시 시작돼서 이런 식으로 우리나라의 배타적 경제수역이 현재 조금 좁지만 아쉽게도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여기 안에서 나는 경제적인 이득은 다 대한민국 소유가 되는 거겠죠. 파란 색깔은 배타적 경제수역, 영어로 표시하겠습니다. 이렇게 됩니다. 자, 오늘 수업 여기까지입니다. 그래서 오늘 수업에서는 배타적 경제수역에 대한 내용, 그리고 영역에 대한 내용을 한번 다뤄봤는데요. 좀 아쉬운 점이 많이 있었습니다. 자, 요걸 기억해 주시고요. 자, 근데 한 가지만 딱 정리를 좀 해볼게요. 자, 여기다가 일단은 적어보고 한일 중간수역, 그리고 한중 잠정조치수역. 자, 이렇게 됐는데 자세히 보면 지금 선생님 잘못 그린 게 아닙니다. 우리나라 독도와 영해 일부가 한일 중간수역에 포함되어 있죠. 그러면 이거는 지금 개념상도 겹치게 됩니다. 영해이면서 중간수역이고 배타적 경제수역이면 문제가 있는 거 아닌가요? 싶을 텐데 사실 이거는 1995년쯤에 우리가 이 협정을 체결했어요. 근데 그 당시에 95년인가? 아무튼 우리나라가 좀 경제적으로 어려운 시기였기 때문에 IMF 그쯤 좀 전이어서 자, 그런 문제와 얽혀가지고 독도가 이 중간수역에 포함됐다고 합니다. 여러분 자세한 내용은 한번 유튜브에서 찾아보시고요. 어쨌든 안타깝게도 독도가 한일 중간수역에 포함돼 버렸다라는 것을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수고하셨습니다.